안녕하세요. 저는 생물다양성 협약 대응 전문인력 양성과정의 유튜브팀 보조연구원 신원엽입니다. 저는 생물다양성과 생태계 서비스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생물다양성의 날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떤 행사와 메시지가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생물다양성의 날은 생물다양성 협약이 지정된 5월 22일로 1993년 이후로 매년 기념하고 있습니다. 생물다양성 협약은 생물다양성을 보존하고 지속 가능하게 이용하며 생물자원에 대한 이익을 공정하게 배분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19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날을 매년 새로운 주제를 가지며 기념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어떤 행사가 있었는지 간략히 살펴보고 2020년 생물다양성의 날을 기념하는 국제기구의 메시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2019년의 주제는 우리의 생물다양성, 우리의 식량, 우리의 건강, 그리고 습지와 기후변화이었습니다. 생물다양성 및 습지의 날로 1998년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창녕 우포늪 생태관 일대에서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 천연기념물 제198호인 따오기를 야생에 방사하였습니다. 야생 방사 행사는 환경부 페이스북에 생중계되었습니다. 2020년의 주제는 자연의 답이 있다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열리지 못했던 5월 10일 철새의 날도 함께 기념했습니다. 경북 상주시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에서 행사가 진행되었고 참석자는 전원 마스크를 착용하였습니다. 자연의 답이 있다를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인상적이네요. 2020년에는 전 세계에서 생물 다양성의 날을 기념하여 국제기구 대표들의 영상 메시지 전달이 있었습니다. 각 기관의 메시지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9대 유엔 사무총장의 말씀입니다. 올해 생물 다양성의 주제는 자연의 답이 있다입니다. 생물 다양성 보존은 기후변화 완화는 물론 식량 안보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안입니다. 오늘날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볼 수 있듯이 인간은 자연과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 활동이 서식처를 파괴시키면서 다양한 생물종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생물 다양성 보존에 힘써 SDG 목표에 도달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후손 세대의 복지를 위한 길입니다.
다음은 생물다양성 협약의 메시지입니다. 생물다양성 보존이 지속가능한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을 겪으면서 우리는 보다 빠르게 협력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회, 경제 분야가 모두 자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산림업, 농업, 관광업이 그 예시입니다. 자연을 고려한 해결책을 채택하고 포괄적이고 우리 자연을 보존하는 데 힘을 써야 합니다. 다음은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생물 다양성을 이해하고 유전적, 생태학적 기능을 증진시켜야 합니다. 생물 다양성이 이 지구의 건강을 보여주는 지표로서 그 기능을 잃는다면 대혼란이 있을 것입니다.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는 지구의 완충기 역할을 하여 재난을 완화하는 기능을 가질 뿐만 아니라 식수, 식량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후속 세대를 위해서라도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여 팬데믹 상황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클레이의 메시지입니다. 생물 다양성은 도시 공동체의 다양한 혜택과 해결책을 제공합니다. 도시는 생태계에 높은 의존성을 보이며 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다 광범위하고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도시 그리고 지역 관계자들을 초대하여 자연과 조화로운 계획을 세우는 회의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살만한 미래를 가꾸기 위해 협력하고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유엔 환경계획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지구변화와 같은 예측할 수 없는 위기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수백만의 생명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의 날을 기념하여 자연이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세계자연기금의 메시지입니다. 자연의 해결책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자연과 불균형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의존하는 것보다 우리가 자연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최대한 야생 동물 거래와 소비를 금지해야 합니다. 아직까지도 불법 거래가 만행하고 있으며 자연이 회복력을 잃게 만드는 실수를 범하면 안 됩니다. 다음은 유네스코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례적인 상황 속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유산은 문화유산, 자연유산으로 볼 수 있습니다. 몇 지역의 경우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 때문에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죠. 그리고 많은 지역 주민들이 자연유산에 주변에 살고 있으며 식량뿐만 아니라 문화적, 심리적으로 자연에 의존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팬데믹 상황을 겪으면서 배우는 교훈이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공생을 위한 방법을 모색하며 우리의 중요한 자연을 지켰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생물다양성의 날을 기념하는 다양한 국제기구의 메시지를 들어봤습니다. 종합적으로 자연에 답이 있다는 메시지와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우리 모두 심리적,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지만 지구상의 생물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본 영상은 환경부 국립생물자원관 주최로 만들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